안녕하세요, 원장 선생님입니다. 자, 오늘은 정석 수학 일 연습문제 이 다시 사 번입니다. 그 질문들이 들어온 문제에 대한 이제 해설을 하는 거고요. 그 여러분 문제집에는 아마 십삼 번인가 이게 정확하게 이제 번호번호를 잘 기억을 못 하겠네요. 아마 그럴 거예요. 앞으로 이제 문제 풀이를 할 때 정석의 위주로 좀 하겠습니다. 문제 번호보다. 알겠죠? 이 다시 사 여러분 문제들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문제 써놓고 여기 연습하고 써 있죠? 이건 이 다시 사라고 써 있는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왜냐면 정석을 푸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하기 때문에 번호를 일부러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문제를 보면 어, A가 영과 일 사이라는 거고요. 두 번째 조건이 십의 A승은 삼 곱하기 정수 플러스 즉 삼으로 나누어서 어, 나머지가 이가 되는 수라는 뜻이죠. 그러니까 이제 십의 A승이 될 수 있는 거 예측 한번 해보면 이런 거죠. 십의 A승이 정수니까 예를 들어 영 들어가면 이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. 십의 A승이 예를 들면 삼 곱하기 일이니까 오가 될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이런 수들, 이렇게 될 수 있는 A 값들을 구해달라는 얘기죠. 그죠? 그러니까 A 값들을 구해서 합을 해달라고 했으니까 결국에 이제 로그합이니까 곱으로 나타나는 뭐 이런 폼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이제 해결책은요, 얘를 이렇게 볼 수 있냐 이거죠. A는 로그 삼, 그죠? 상용 로그 삼 곱하기 정수 플러스 이로 볼 수 있냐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영과 일 사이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숫자들을 구해달라 이거죠. 모든 A의 합이니까 결국에는 이걸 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들어가는 거 수를 보는데 A의 범위가 보시다시피 영과 일이니까 로그 삼 곱하기 정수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크다는 거 아니에요. 이거는 바꿔 얘기해서 로그 값으로 고칠게요. 이게 얼마예요? 네, 로그 일보다 크고 이것이 로그 십보다 적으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이해됩니까? 일보다 크고 십보다 적은 거니까 뻔하잖아요. 정수에 들어가는 거 뭐 들어서 영, 일, 이, 이거 세 개 들어가는 거죠. 세 개 들어가는 거 구해서 계산해 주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계산해 볼게요. 자, 영, 정수에 영 넣으면 로그 이죠? 그러니까 A 값이 로그 이, 그죠? 일 넣으면 얼마예요? 로그 오죠? 그죠? 이 넣으면 사, 팔이니까 로그 팔이죠? 이거 해서 어떻게 돼? 계산해 주면 돼요. 이 곱하기 오 곱하기 팔이면 거예요. 로그 팔십이네요. 로그 팔십이니까 계산해주면, 뭐 계산해줘도 되겠지만 굳이 뭐 계산할 필요 있겠어요? 이거 뭐 안 해도 되잖아요. 그죠? 이렇게만 놔둬도 제 생각에 큰 상관, 계산해줘야 된다고 혹은 해주죠 뭐. 계산하면 로그 팔 플러스 일이네요. 그죠? 로그 팔 플러스 일이니까 로그 팔은 계산하면 예, 삼의 로그 이, 삼 로그 이 더하기 일이 답 되겠네요. 그죠? 정답. 뭐 모르겠어요. 정석에도 이렇게 풀어놨겠죠.
이렇게 이제 정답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. 이 문제를 물어봤다는 이유는 개념적인 게 아직도 조금 쫄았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. 힘들어 했다라는 거죠. 이 부분에 대한 해석, 이걸 이렇게 볼 수 있는 십이 있기 때문에 상용로그를 쓴다라는 생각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키포인트가 되겠죠. 아시겠죠? 자, 다음 문제에 또 오겠습니다. 화이팅!